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빛으로 임하신 주, 나의 어둠을 비추시네. 나의 어둠을 비추시네. 내 안에 연약함 모두 씻어주시고 나를 귀히 여기사 안으시네. 내 삶에 임하신 주, 모든 두려움 덮으시네. 주 나의 모든 것 주님만 의지하리. 눈을 들어 주님만 바라보리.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갈망하는 것, 나의 유일한 소망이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빛으로 임하신 주, 나의 어둠을 비추시네. 내 안에 연약함 모두 씻어주시고 나를 귀히 여기사 안으시네. 내 삶에 임하신 주, 내 삶에 임하신 주, 모든 두려움 덮으시네. 주 나의 모든 것 주님만 의지하리. 눈을 들어 주님만 바라보리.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나의 유일한 소망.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나의 유일한 소망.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나의 유일한 소망이라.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청년대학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로 신뢰하는 청년대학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청년대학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주님을 마음 다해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마음 다해 기뻐하게 하여 주시오며, 마음과 뜻을 다해 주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나의 유일한 소망이라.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님 더 알기 원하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우리 두 손을 들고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것, 우리 시간 다 함께 뜨겁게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옵소서. 내 안에 든 것이 없지만 아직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 명성교회 청년대학부가 꿈을 나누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약점도 나누게 하시고 우리 상처도 나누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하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 신뢰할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명성교회 청년대학부가 이 시대의 신뢰 안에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축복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분명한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 안전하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서 이곳에 오는 청년들마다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꿈을 꾸게 하시고 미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나오게 하시고 여호수아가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훌륭한 종들이 이곳에서 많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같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나아가 하나님 주님의 사하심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로됐던 자들에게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지켜보내어 하나님, 우리의 분명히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꿈 없이 헤매는 자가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시고 온갖 꿈을 꾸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갖 귀한 믿음의 공동체를 세상에 일어서 희망과 안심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갈 곳 없는 자들 이곳에서 주님의 놀라운 말씀을 듣는 믿음을 하여 주시고 오늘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하나님 기뻐하셨던 하나님 어려울 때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모세를 보내주시옵소서. 꿈을 나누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오늘도 꿈을 듣고 꿈을 꾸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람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보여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쏟아져 주님의 꿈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꿈을 말하게 하시고 꿈을 나누게 하시고 꿈을 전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는 듣는 자들이 되어서 꿈을 갖게 하시고 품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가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우리와 함께 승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의 청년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며 기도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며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비전 집회를 그렇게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비전 집회를 통해서 꿈이 없는 청년들에게 꿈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멈춰있는 자들에게 다시 일어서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두 손과 두 팔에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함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하나님 아름답고 탁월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오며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룰 수 있는 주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명성교회의 뉴송 예배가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곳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줄 수 있고 서로의 연약함을 감춰줄 수 있고 서로를 축복할 수 있고 서로의 잘됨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신뢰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전 집회 위에 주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준비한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학부 임원단과 준비위원들이 이 일을 위해서 정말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잊지 말아 주시오며 하늘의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대학부 이 어두운 시대에 빛을 밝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제이어스 귀한 찬양팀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찬양이 우리에게 큰 울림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식지 않는 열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찬양하는 주의 사랑하시는 종들에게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제이어스 팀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사랑하신 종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새 힘 주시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단단에 서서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시들지 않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역사하심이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청년들 그 한 영혼 한 영혼 위에, 함께 예배하는 제이어스 찬양팀 위에, 수고하고 봉사하시는 주의 사랑하시는 모든 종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께 박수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 짧은 순서 하나 가지려고 하는데요. 특수는 아니고 특별한 순서는 맞습니다. 사실 목사님께 말씀 안 드린 거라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6층에서 혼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래요. 사실 담임 목사님께서 이거 정말 싫어하시는데 이제 제가 가까이서 보잖아요, 감히. 근데 목사님이 사실 도미니카 선교사 대회부터 굉장히 무리한 일정을 달려오고 계세요. 지금 도미니카 다녀오시고 성지순례 다녀오시고 또 다음 주에 르완다 가시는데 여러분 6층에서 혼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래요. 더 가까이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뭐 하려고 하는지 그만하세요. 괜찮습니다.
제가 주겠습니다.
하나님 통해 내 말이 땅에 샘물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사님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우리 목사님의 감사의 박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목사님께 혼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저희 마지막 사진 촬영 있는데요. 우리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그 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우리 교육자들 혹시 괜찮으시면 저희 사진 같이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죄송합니다. 혹시 여기 내려오시면 제가 단체 사진 우리 영상 기록권을 위해서 찍을 거고요. 반주는 어색하니까 계속 해주세요. 목사님이 네.